잠깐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중국 노래 한번 시작해볼게요. 甜蜜蜜，你叫我的见光你，好像我还在开春风里。你问我爱你有多深，我爱你有几分？ 여러분, 你好吗? 가나다라 마 마사 아자차 카타 파아 하이 하이 I'm so high. 중국 먹방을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시골을 갔다 왔거든요. 밭에서 할머니들께서 뒷산에 사는 영기 엄마 남편이 있잖아. 글쎄 농사일 하러 나가가지고 일용직 하러 나갔는데 그때 새참준 아줌마랑 바람이 났대. ASMR. 그래서 오늘은 중국 먹방 ASMR. 뒷담화하는 마을회관에 있는 할머니 화법으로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팽이버섯이에요. 바람이 났대. 이거는 이제 연기 엄마 있잖아. 철수 아빠가 말이야. 밭일하러 갔다가 새참준 아줌마랑 눈이 맞아가지고 바람이 났대. 그래가지고 연기 엄마한테 철수 아빠가 죽습니다. 죽순입니다. 바람 피면 죽습니다. 잘했어. 아경아 잘했어. 닭발입니다. 연기 아빠가 어제 형기애미랑 바람이 나가지고 둘이 포장마차에서 술 먹다가 연기 아빠가 집에 제발 세발 닭발이 돼서 돌아왔대. 그 ASMR 하는데 그 닭발. 내 미래의 썸남아 잘 보고 있니? 나랑 혹시 사귈 꼬냐? 꼬냐? 미래의 썸남 보고 있다면 댓글을 남겨줘. 나랑 사귈 꼬냐 말 꼬냐? 넌 태어날 꼬냐 안 태어날 꼬냐? 유튜브로 하는 그런 컨텐츠 있잖아요. 굉장히 진지하게 진지 잡수면서 보시나봐요. 저는 남자친구가 없습니다 여러분. 예, 리얼 남친이 아니라는 점. 몽고 반점, 중화 반점. 이거는 뭐야 대체? 이거는 천치 당킹 참치 닭모가지 부분 그런 거 같고 4,000원짜리인데요 여러분. 보세요. 아, 보세요. 닭발이 굉장히 좋아하는데 새콤달콤. 평소에 신 거를 못 먹어요. 신 것도 싫어하고 단 것도 싫어하는데 두 개가 콤비가 됐어요. 쌀라무뼈 닭발. 쌀라가 참 마음에 들어요. 쌀라경. 쌀라 하면 또 생각나는 노래가 있잖아요 여러분. 5, 4, 4, 2, 1. 후! 쌀라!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쌀라. 이게 이제 辣条, 条条辣条. 중국 발음 중에서는 라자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辣条, 쌀라. 팽이버섯 실수로 두 개를 샀어요. My mistake. 자, 뭐부터 먹어볼까? 아, 꼬꼬부터? 팽이버섯부터 먹어볼게요. 아, 모기향 왜 뿌려 지금? 먹어볼게요. 하, ASMR의 정의를 모르네 우리 어머니께서. 먹어볼게요. <laughs> This stop is 팽이버섯 station. The door is on your right. Be what you step on the wait for train. 한입 걸리네. 물 줘, 물! Water! 다리 털 말고 water! 겨털 말고 water! 면역이 생겼나봐요, 여러분. 처음에 이거 먹었을 때 살짝 기겁했거든요. 지금 면역 생겨가지고. 잠깐 썸네일 좀 찍을게요. 아, 나중에 찍을게요. 그 다음은요. 닭발, 닭발, 개발 말고 닭발. 잠깐만. 발톱이 나보다 길어요. 잠깐, 내성 발톱인가봐. 잠깐만. 좀 네일샵 좀 보내주지. 손톱채로 보내야지만 속이 후련했냐? 너무 뾰족하잖아. 와. Rock, scissors, paper. 똑바로네. 참, 참, 참. 참, 참, 참. 이건 닭발이 아니야. <laughs> 마라탕에 담궈진 닭발맛. 은근히 또 비린내가 안 나네. 괜찮았어? 화이팅! 화이팅! 나랑 사귈 꼬냑 말 꼬냑. 꼬냑 꼬냑 안 사귈 꼬냑 말 꼬냑. 왜 안 나와 이거? 나와 말이 나와 나와 나와. 아, 왜 이렇게 매워? 와. 착한 얼굴에 그렇지 못한 태도. 너무 매웠다. 여기까지. 정신 차려. 정신 차려. 먹어볼게요. 아우 짜! 짜요짜요 요플레 있죠? 짜요짜요. 그거보다 짜요. 이거는 왜 이렇게 짤까? 잠깐, 코에다가 이 오줌을.
유리콘! 유리콘 ですね。私はユニコーンですね。
이건 또 뭐야? 엥? 대체 죽여줘요. 아니야 이거. 방금 먹은 거는 뭔지는 모르겠지만 앞으로도 뭔지도 모르게 살고 싶어요. 먹을 게 산더미네. 산더미. 굉장히 흉측한 해마 먹어볼게요. 해마. 나와라. 얍. <gasps> 약간 신문지 같아요. 요거 식감은 괜찮네. 근데 맛은 없어요. 입에서 지느러미가 팔딱팔딱 대고 있는 것 같아요. 장어를 산채로 잡아다가 내 입으로 넣었어. 드디어 먹어볼게요. 쌀라 무뼈 닭발. 쌀라 쌀라 쌀라. 마쿠 브랜드예요. 마쿠. 코 마쿠 먹어. 그래서 마쿠인가? 마쿠. 코에 나를 거꾸로 매달아 놓고 코에 식초를 들이부은, 발사믹 식초를 제 코에 직접 발사한 그런 느낌. 구독과 좋아요가 절실한 타임인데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시면 안 될까요? 저는 이거 한 번만 안 먹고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먹는데 보시는 여러분들은 구독 한 번만 눌러주면 되잖아요. 제발 한 번만! 닭발의 굵기와 살의 양은 웬만한 체인점보다는 굉장히 그 점은 높게 평가하는 바이지만, 바반 바이지만, 누가 바이지만 이걸 누가 먹어? 내가 먹어. 중국 대만에서 뛰놀고 있는 닭이 방금 귀국해서 들어온 느낌. 오늘의 먹방은 여기까지! 나가시는 분은 왼쪽으로 이쪽 천천히 걸어서 이동해주세요. 좋아요와 구독은 아주 큰 힘이 됩니다. 먹어볼게요. 다 씹어지지. 어? 아, 요 안에 있는 걸 먹는 거군요. 아, 그러시군요.
겉에 있는 거 먹으면 죽습니다. 안에 있는 걸 먹어야 돼. 이렇게 꺼내가지고. 아하, 까는 맛이 있네. 요거 촉감놀이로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먹는 거야, 요거. 이거 맛있을 거야. 아, 찔겨. 오. 그리고 눈 튀기면 조심해야 돼요, 이거. 복구가 안 돼요. 안을 이렇게 까면 옥수수 마냥 샤랄라 하고 이렇게 나와요. 대파 껍질 있죠? 대파 껍질에다가 고춧가루 13국자 퍼넣고 캡사이신 10방울 떨어뜨리고 거기다가 소금 한 가마니 반 정도 소금 많이 많이 때려 넣은 맛. 여러분들은 이 맛을 몰랐으면 좋겠어요. 예. 굳이 알려고 하면 저처럼 다치거든요, 여러분. 처음 먹어보는 맛인데 굳이 처음 경험을 하지 않아도 돼요, 여러분. 지갑에 지퍼 단단히 채우세요. 호기심에 연필심에 사지 마세요. 쌀람 우펀 새콤달콤, 그냥 새콤달콤 편의점에서 500원어치 사드세요. 예예 나이나이 예예 중국어로 예예는 할아버지. 그동안의 고난과 역경, 내 이름은 이라경. 마지막 음식. 다 먹었다. 다 먹었어. 끝났어. 이제 먹을 게 없다. 다 먹었다. 와, 다 먹었다. 네, 아파, 애나 중국 간식을 다 먹었어요. 아, 오늘 여러분 이렇게 맛있게 <laughs> 맛있다라고 표현하면 조금 그렇다. 방은 여러분 다 중국 냄새로 젖어 있습니다. 큐티클 제거 안 된 닭발 죽습니다. 중국 냄새 졌습니다. 손도 졌습니다. 혓바닥도 졌습니다. 시빨갛고 개짜고 개매운 여기는 중국 간식이야. 그거 껍질입니다. 옥수수 껍질 아닙니다. 대나무 껍질 맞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You should follow me.